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 선물 다 준비되었네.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 선물 다 준비되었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우리 함께 기뻐해. 주께 영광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 선물 다 준비되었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우리 9월 예담 친구들 잘 지내고 있죠? 네, 우리 말씀 들어가기 전에 짧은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잘 보셨나요? 네, 이 사람들한테 지금 제일 필요한 게 뭘까요? 네, 맞습니다. 물입니다. 이렇게 목마르고 막 갈증이 심할 때 여러분들 고기 생각나나요? 막 생선 조림 막 생각나나요? 막 오렌지 주스 막 이런 거 생각나나요? 아닙니다.
바로 물. 네, 물이 생각나죠. 네, 물은 너무나 흔하지만 우리에게 정말 없어서는 안 되는 너무나 소중한 거예요. 왜 전도사님이 설교하기 전에 물이라는 것을 가지고 이야기를 시작할까요? 네, 오늘 말씀 제목이 이 물과 관련이 있습니다. 오늘 제목, 말씀 제목 여러분들 귀를 쫑긋하고 따라서 해볼까요? 샘물이신 예수님. 네, 샘물이신 예수님. 네, 샘물이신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요절 말씀 이렇게 띄워주니까 큰 목소리로 같이 따라 읽도록 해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려니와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샘물이다. 그러면 예수님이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도대체 이 말씀은 누구에게 하셨을까? 물론 이 말씀은 우리 모두에게 하는 거예요. 전도사님, 우리 친구들, 선생님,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듣는 사람들에게 다 하신 거예요. 하지만 성경에서 특별히 누군가에게 이 말씀을 하셨어요. 한번 그 주인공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그림을 볼까요? 네, 그림. 우물가입니다. 장소는 우물가예요. 또 누가 계시죠? 네, 한 남자가 있고 한 여자가 있습니다. 둘은 어떤 대화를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오늘 성경에 이 그림과 관련된 이야기를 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 속에는 정말 많은 것들이 숨겨 있어요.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정말 중요한 두 가지를 전도사님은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에 이어서 하려고 합니다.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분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그리고 이 여인은 사마리아 여인입니다. 여러분, 사마리아 여인, 사마리아에 살고 있는 여인. 그러면 이 사마리아에 대한 것을 우리가 조금 알고 넘어가야 돼요. 사마리아는 바로 북이스라엘의 수도입니다. 우리 한국의 수도는 어디죠? 네, 서울이죠. 또 북한의 수도는 어디일까요? 네, 평양입니다. 그것처럼 이 북이스라엘, 남유다 이렇게 둘로 쪼개졌죠. 남유다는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 북이스라엘은 이 사마리아가 수도입니다. 그러면 이 사마리아는 바로 북이스라엘은 언제 멸망했냐면 여기 722년, 기원전 722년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했다고 했어요. 앗수르. 그리고 남유다는 여기 바벨론에 의해서 606년에 멸망을 하죠.
그러면 이 앗수르는 이 사마리아에 많은 민족들을 막 이주시켰어요. 그래서 민족들이 막 섞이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결혼하고 또 막 결혼하고 해서 어떻게 됐을까요? 네, 혼혈이 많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남유다에서 볼 때는 그들은 같은 유대인으로 여기지 않았던 거죠. 순수한 혈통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이방인보다 더 멸시하고 더 미워하고 싫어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정말 그 멸시와 그런 모욕과 그런 것들을 그 수모를 느껴야만 했습니다. 바로 사마리아 여인도 사마리아 사람이니까 그랬겠죠. 우물가에 이렇게 앉아있는 이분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이제 갈릴리로 향하고 계셨어요. 북이스라엘에 있는 이 북쪽에 있는 갈릴리로 가기 위해서는 이 사마리아 땅을 지나가셔야 했어요. 당시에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땅을 밟고 싶지 않아서 사마리아 사람들을 마주치기 싫어서 이 사마리아를 돌아 돌아 갔습니다. 그러니까 하루를 걸려서 갈 수 있는 길을 막 3, 4일을 걸려서라도 가는 거예요. 왜? 사마리아 땅을 밟고 싶지 않아서. 그런데 예수님은 이 사마리아 땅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참 우리 예수님 멋지시죠? 네. 우리 예수님이 이제는 많이 피곤하셨습니다. 많이 피곤하셔요. 그래서 이제 우물가에 앉아서 이제 쉬시는 거예요. 제자들에게는 먹을 것을 구해오도록 하고. 그런데 예수님이 이렇게 쉬실 때 저쪽에서 한 여인이 물동이를 이고 오는 거예요. 사마리아 여인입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죠? 이 시간대가 언제였냐면 정오, 아주 뜨거운 그런 때였습니다. 그런 때에는 아무도 물을 길러 오지 않습니다. 너무 뜨겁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여인은 아무도 물을 길러 오지 않는 그 시간에 혼자 물을 길러 오고 있습니다. 어떤 이유인지 우리는 모르지만 이 여인은 사람의 눈을 피해서 그 시간에 물을 길러 왔습니다. 지금 물을 기르지 않으면 언제 물을 다시 기르러 올 수 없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물을 길어야 하는데 우물가에 유대인 남자가 앉아있는 거예요. 이 여인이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근데 우리 예수님이 이 여인의 마음을 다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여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에게 물을 좀 달라. 이 여인이 깜짝 놀라죠. 어떻게 유대인 남자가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이 여인이 묻습니다. 어떻게 유대인 당신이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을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했을 것이다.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예수님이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바로 하나님의 선물이다. 나는 샘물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 의미 있죠? 지금 내가 샘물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뭐라고 얘기해요? 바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은 물을 기를 가죽 그릇도 없잖아요. 가죽 그릇도 없는데 어떻게 물을 길어서 내게 줄 수 있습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여러분, 당시 유대인 남자들은 다 이렇게 가죽 그릇, 물을 기를 가죽 그릇을 차고 다녔거든요. 근데 지금 예수님은 그 물을 기를 그릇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 여인이 그렇게 묻는 거죠. 보세요. 예수님하고 이 여인하고 지금 대화를 하는데 이 물이라는 것에 대해서 다르게 생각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 여인은 물, 무엇을 얘기하고 있나요? 네, 이렇게 보이는 물입니다. 물, 우리가 먹고 마시는 물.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물은 다르죠. 어떤 걸까요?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 물을 마시는 자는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다 라는 거예요. 내가 주는 물은 샘물이다 라는 거예요. 영원히 샘솟는 샘물이다. 여러분, 이 페트병 안에 들어있는 물은 어때요? 네, 벌컥벌컥 한 번, 두 번 마시면 네, 없어집니다. 하지만 샘물은 어떤가요, 여러분? 네, 내가 한 컵, 두 컵 마셨다고 해서 샘물이 사라지나요? 아니죠. 퐁퐁퐁 아래에서부터 땅속 깊은 곳에서부터 그 샘물이 다시 채워지죠. 바로 예수님이 그러한 샘물과 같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물이라는 것은 얼마나 중요합니까? 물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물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물이 없어서는 인간은 생명을 유지할 수가 없어요. 생명의 근원이죠. 물이. 바로 예수님이 생명의 근원이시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예수님이 있으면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죽어가는 식물과 죽어가는 생물들이 그 물을 공급해 줄 때 어때요? 다시 일어나잖아요. 그것처럼 지금 이 여인은 지금 목마르고 죽을 것 같아요. 이 여인은 삶이 너무 고통스럽고 힘이 들어요. 어떤 이유에선지 모르지만 사람들을 피해서 그 시간에 물을 길러 나왔다는 것은 이 여인이 얼마나 외롭고 힘든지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은 아시는 거예요. 이 여인의 고통을. 그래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물을 길러서 매일 와서 이 물을 네가 떠가는데 이 물은 마시면 또 떨어지고 또 들어와야 되지. 하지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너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아. 이 여인이 이 말을 들었을 때 알아듣는 거예요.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정말 그런 물이 있다면 받아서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여인이 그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정말 그런 물이 있다면 제게 좀 주십시오. 제가 다시는 이 물을 기르러 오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이 물을 기르러 오는 것이 얼마나 힘이 들었는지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예수님이 어떻게 대답할까? 우리 이 여인이 그런 물이 있다면 좀 주십시오. 내가 그 샘물을 먹고 싶습니다. 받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근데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의 남편을 데리고 와라. 너무 예수님의 질문이 뜬금없죠. 예수님이 왜 그 여인에게 그런 질문을 했을까? 근데 이 여인이 대답합니다. 제게는 남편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네 말이 옳다. 너에게는 5명의 남편이 있었지만 또 지금의 남편도 너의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옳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남편이 5이 있었다고 합니다. 또 지금의 옆에 있는 남편도 남편이 아니라고 합니다. 우리는 이 안에 담긴 이야기가 뭔지 모르지만 이 사마리아 여인의 삶이 얼마나 메마르고 힘든지 짐작할 수 있겠죠. 그 여인의 가장 힘든 부분을 예수님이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도 이 여인을 부끄럽게 하려고 이야기했을까요? 아니죠. 예수님은 이 여인의 아픈 곳을, 부끄러운 곳을 드러내셨지만 그것을 다른 사람처럼 흉보고 그러려는 게 아니죠. 부끄럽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 여인의 아픈 곳을 만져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사람들은 우리의 부끄러운 거, 우리의 잘 못하는 거 이런 걸 막 드러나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아주 부끄럽게 할 때가 있어요. 너무너무 부끄럽죠. 그럴 때 막 정말 어디에라도 막 숨고 싶죠. 사람들에게 보이고 싶지 않은 거야, 나를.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세요. 우리의 부끄러운 것을 그대로 우리가 보게 하시고 또 그것을 부끄러운 것을 부끄럽지 않게끔 우리를 잘 감싸주십니다. 사랑으로 우리를 덮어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부끄러운 것을, 아픈 곳을 손을 대시고 우리를 따뜻하게 품어 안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우리 그런 예수님을 많이 많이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샘물이신 우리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우리를 힘있게 우리 일으켜 세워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예담 친구들 예수님과 동행하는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원하옵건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예수님의 말씀 붙들고 일어서는 우리 예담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박수 한번
우리 동훈이가 잘했어요? 그러면 동훈이 한번 같이 해보세요. 부장님하고 마지막으로 준비. 이렇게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시작. 일어나.
영광 일어나라 찬양을 드리라 우리 구원하신 주께.